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현대 힘스 한번 봅시다. 뭐 일단은 이 구간을 밟은 거지, 밟았으니까 이제 올라가야 하는 거고 당연히. 아 오늘 근데 요 여기 벌어진 이갭 뚫어주기가 생각보다 어려울 줄 알았는데 일단은 지금 HJ 중공업도 세게 올라가고 뭐 현대 힘스 하나오션 아하나오올라가네 오늘 샀어야 되는데 해가지고 현대 미포까지 해서 올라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조선주가 지금 계속해서 세게 올라가니까 아마 현대힘스도 문제없이 올라간다라고 보여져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은 그냥, 어, 현대힘스 냅두면 될것 같은데 지금 막 그렇게 막 크게 얘가 안 올라간다고 막 걱정을 하거나 얘 조졌다 막 이런 식으로 뭐 생각을 하거나 이야기할 거는 전혀 아닌 것 같아요. 뭐 지금 솔직히 말해서 그렇잖아요. 얘 너무 못 올라갔어요. 너무 못 올라갔는데 심지어 떨어지는 거한달 내도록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은 거래량도 없는데 이렇게 후루룩 까였다? 이거는 일부러 그냥 차트가 찍어 내리는 거를 세력들이 금액 관리 안 하고 그냥 지켜본 거지. 그렇게 해서 털릴 개미들은 다 털리고 이제 세력들이 슬슬 올리려고 시동을 걸겠지. 아마 이 적은 거래량으로도 이 정도 움직인다? 세력들이 힘 한번 주면서 요 거래량 만든다? 그냥 상한가도 나오는 거야. 상한가 나오면서 상상하면서 개미들한테 기회 안 주고 그냥 자기들끼리 자전매매 해 가지고 빡빡빡 올리는 이런 그림 무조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어 그럴 이유는 없고요. 막뭐 알아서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보면 될것 같아요. 뭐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요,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안 들리잖아. 그냥 다시 한번더 말씀을 드리지만은 멘탈만 지키면은 뭐 결국은 어 올라가는 어, 그런 그림들을 나올 테니까 다시 한번더 말하자. 그러니까 주식에서요. 제일 중요한 게 멘탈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현대임스뭐 조선주고 이건 뭐 곡형 블록만 만드는 조선주 아니네 맞네 하더라도 결국은 조선 카테고리에 있고 조선 카테고리 중에 제일 가벼운 친구잖아요. 왜 이런 가벼운 친구가 안 올라갈 이유가 있나? 그냥 받쳐가지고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지. 그러니까 쫄지 마시고요. 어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말이 맞을 거니까 그냥 받쳐가지고 올라간다 정도만 생각을 하시고. 어, 보면 될것 같아요 그렇게 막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는 진짜 한계도 없으니까요 다시 한번더 봐도 어, 멘탈만 잡아가다 보면요 알아서 올라가는 그림 나올 겁니다 형님들 어, 멘탈 어, 멘탈만 조금 잡으세요 아나 이런 거안 틀려 그러니까 어, 이거 현대임스 언제 팔면 되냐라고 묻는 분들이 많은데 뭐 언제 팔긴 언제 팔아요 반도차 아저씨가 영상에서 자 형님들 현대임스 이제 4만원 넘어갔죠 이제 나도 배수가 대비해서 100% 이상 올랐고 하니까 팝시다. 어, 요렇게 이야기하기 전에는 팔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요. 반도차 아저씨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나 파는 거지. 그 전에는 팔지 마세요. 실, 또 판다고 하면은, 반도차 아저씨, 이거, 매도합니다라고 아마 영상도 찍고 문자도 안내를 해드릴 거거든요. 그때 파세요. 어, 지금은 팔때 아니에요. 아시겠죠? 어, 팔때 파세요. 어, 아 쫄지 마, 반도 차지시 이런 거안 틀려. 알잖아요. 나 이런 거안 틀려요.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네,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어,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네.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표에세 4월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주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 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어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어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 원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음, 보자. 어 4월 달 어디냐? 어 4월 달 이때 들어갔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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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원 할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마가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졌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어. 그러면서도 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한가 갔을 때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깁니다, 형님들. 이런데서 털리면은 등신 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럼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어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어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달에 두산표혈세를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달이 이때예요. 다 죽어갈 때. 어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어, 그렇네. 어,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어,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 드려요 형님들은 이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어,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뭐 지금 기껏 해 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쪽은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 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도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곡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 파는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픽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 중공업 있어요. HJ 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어, 여기서 들어간 거야. 이거 다음 날 들어간 거야. 어, 금요일 날, 9월 5일. 해가지고 2만, 2, 2만 4,500원이죠. 요 라인이, 아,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만 5천원이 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어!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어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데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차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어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어뭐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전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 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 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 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어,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어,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깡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 갑시다. 했는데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곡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어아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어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어 일단 그전에 01083808354로 애곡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야, 시장이 오늘 안 좋네. 난 솔직히 말해가지고 지금, 역시나 좀 올라간다라고 봤더니, HG 중공업을 필두로 해서 조선주들이 좀 올라가주니까, 나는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늘 시장 좀 좋은 줄 알았어. 근데 아니었네. 아, 또 바이오 또 지랄 났고. 그러면서 또 로봇주도 조금 빠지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네요. 거기에다가 뭐 이런 것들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아, 그래가지고 뭐 조금 아쉽네요. 어, 어, 어. 아니 오늘 시장 왜 이래 빠지냐 비트코인이 이만큼 올라갔는데 지금 거기에다가 지금 미국 시장도 나쁘지 않거든요 S&P 빅스가 조금 올라왔다 뿐이지 뭐 지금 나스닥도 괜찮았고 지금 아 테크백이 조금 빠지는 테크백도 아까 올라왔었거든요 거기에다가 보면은 뭐다 괜찮아 테슬라도 괜고 찮 엔비디아도 괜고 찮 대목 전이라서 조금 조정을 받는다 정도로 생각을 해야 되나 뭐 그러다 보니까 오늘 아무래도 지금 코스피도 하락 종목이 거의 560 종목. 근데 0.05. 이건 아마 삼성전자가 조금 올라가서 그럴 거예요. 삼성전자가 버텨주면은 우리나라 주식장 괜찮거든요. 여기에다 코스닥은 뭐 겁나 빠지고 있죠. 1141 종목. 이러니까 바이오가 또드어맞는 거구나. 막 아무튼 그렇네요. 그래가지고 뭐 지금 당장에 얘가 막막 막 아주 뒤질락이 안 좋다 이런 건 아니지만은. 좀 아쉽긴 하지. 어 아쉽지. 어 그래가지고 요런 것들은 좀아좀 아, 좀 멘탈 좀 지켜가지고 어 보는 게 맞지. 어아뭐좀 아쉽긴 해요. 그래도 뭐우야겠습니까어 결국은 또 수익이 나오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뭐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은 음 시장이 안 좋은 거고 대목전이라서 그렇다 정도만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럴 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목구형의 수익이라도 뭐좀 들어오는 거야. 어. 목구형의 수익이라도 들어오고 있으면 개안 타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오늘 조선주 보고 오늘 시장 안 좋은 거 몰랐다고 이야기하잖아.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계속 해가지고 나오는 그림이 그려지면요. 애지간하면 받아가지고 올라가는 그림이 계속해서 나올 길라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뭘 해야 된다고요? 어. 멘탈 지키고 올라간다라고 보고 애지간한 종목들 반도체 아저씨가 팔기 전까지 들고 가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어제 아까 말했나? 내가 어제도 보시면요. 결국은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어제 매도를 했거든요. 내가 보통 반도체 아저씨 팔때 팔아라고 하잖아. 그요거 어제 매도를 했을 때 여기 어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어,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옹코닉 테라피틱스 매도하라고 쳤어요. 이거, 내가 솔직히 이야기할까요? 내욕 진짜 뒤지게 먹은 애예요 진짜. 내가 얘를 언제 샀었냐 하면요. 얘를 보시면은, 4월 21일 때 샀어요. 옹코닉 테라피틱스. 어, 이때 사라라고 했죠. 어, 야, 이수페타시스도 이때도 샀었었잖아. 그러니까. 허, 반도체 아 주식 졸라 잘한다니까. 그러니까, 옹코닉 테라피틱스를 사가지고, 어, 온코닉 테라퓨틱스 어디있냐 4월 21일이면 이날이요 이날 이날사서 하루만에 VI를 갔는데, 어쭉 떨어지는 거 이걸 그냥 냅뒀어. 이거 얼마나 먹었겠어요? 그리고 중간에 5월달에 내가 물타기 한번 진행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물타기 한번 딱 했을 때가 어, 5월 21일이야. 딱한달 만에, 어, 온코닉 테라퓨틱스 한번 더 사자 하고 이때도 주식 잘했어. ICTK 봐봐 상한가 갔잖아 하면서 막 그랬는데, 뭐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 이날로부터 쭉또 다시 올라갔지. 뭐, 그러다가 또 떨어졌을 때, 이때는 진짜 욕이 절정에 달했지. 뭐, 나, 나랑 같이 사신 형님들, 다른 것도 주식 나오는데, 온코릭 테라피틱스 어떻게 대요하고 영상만 보시는 형님들이, 야이 미친놈아, 이게 어떻게 수익이 나는데, 여기서 절대 안 올라간다. 4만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막 그랬는데, 결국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요런 것들 생각하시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고, 또 기깔나게 또 시장 빠질 때 버티던 애가 또 오늘 반도체 아저씨 하니까또 빠지지. 이게 그러니까, 어, 반도체 아저씨 좀 생각보다 주식을 잘해요. 그래가지고 어제 매도 보냈고, 실제로 거의 어제 얼마에서 팔았냐면요. 내가 판 금액이 이거예요. 어, 55,200원. 어제 고점이 55,53200원이거든요. 거의, 아, 55,500원이거든요. 300원 차이 나잖아. 그러니까, 진짜 고점 꼭대기에서 팔았다니까. 요런 매매가 가능하니까, 사실 내가 주식에서 나 이런 거안 틀려요 형님들. 반도차 아저씨 주식 잘해요. 그러니까 반도차 아저씨 이야기 들으면 애지가 나면 올라요. 이런 소리를 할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님들도 내가 계속해서 이야기하잖아. 멘탈 잡다 보면 다시 받쳐가지고 올라가는 거 무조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멘탈 잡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어, 요거 어차피 반도차 아저씨 매매하고 매도하고 이런 것들은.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형님들은 반도차 아저씨 구독, 좋아요 하고, 지금 보고 있는 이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들도 한번 봐. 이 새끼가 진짜 맨날 뭐, 할것 없이 멘탈 이야기만 하는데, 이상하게 잘 맞는단 말이야. 이상하게 이 새끼 뭐지? 왜안 일냐? 이런 소리가 나올 거예요. 어, 심지어 영상 속에서 나도 물렸습니다. 형님들이라고 이야기 하는데도 수익을 내는 경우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형님들도 반도차 아저씨 그냥 따라 하시다 보면요 수익은 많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010-8380-8354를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실시간으로 따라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차 아저씨 많이 영상 보고 어, 유튜브 수익이나 좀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 반도차 아저씨 유튜브 수익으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거든요 아 어제도 하... 뭐 차에 치여가지고 와서 뭐 눈이 막 조금 안 돌출되고 그런 개가 하나 들어왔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또 들어맞아가지고 눈이 나오고 누가 버린 거래 그래서 그거 수술비 좀 보태주고 그랬는데 뭐 어쨌든 형님들한테 돈 달란 소리 안 하잖아. 그냥 그거는 내가 유튜브 열심히 찍어서 유튜브 수익이라 내 주식 수익, 그, 내애 키우고 남는 돈 마누라가 나 쓰라고 용돈 주는 돈 못해가지고 할 테니까. 형님들은, 형님들 주식 수익이 아마 뭐 알아서 하시고요. 이번 대목이잖아. 좀, 할배 돈 많다 하면서 좀 주고, 어, 아버지 저돈잘 잘 벌어요 하면서 용돈 좀 드리고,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합시다. 어, 반도차 아저씨가 매매하는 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될 거예요. 대신에, 01083808354애국이랑 문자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해드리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어, 인간적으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반도차 아저씨, 어, 유튜브 수익이나 좀 많이 나올 수 있게 해주십시오. 자 오늘 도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형님들. 아 오늘 뭐 이제 영상 이제 올라갈 때는 하루가 끝났는데 오늘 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또 남은 하루 파이팅 하자는 의미에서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형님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그리고 나서 그 구독 좋아요만 누르고 나서 서비스만 나한테 해주지 말고 01083808354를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놓고 반도체 아저씨 개인매매 하는 종목들 뽑아 먹어 가세요. 그러면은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 할게요. 자 형님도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파이팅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셋 파이팅!